람보르기니 우루스 차량 휠입니다. 휠 찍힘이 발생하여 캐리어 탁송으로 저희 휠 일일구에 차량을 보내주셨습니다. 심하게 찍힌 부분은 알루미늄 레이저 용접으로 깔끔하게 원상 휠수리 복원 후 휠 도색 작업 진행합니다. 알루미늄 레이저 용접 완료한 우루스 휠입니다. 이렇게 작업해야 휠에 무리가 없이 휠 도색이 가능합니다. 표면 샌드 블래스트까지 완료 후 휠 분체 도장합니다. 우루스 펄캡슐 휠은 일반 휠과 다르게 많이 까다로운 작업입니다. 휠 일일구는 람보르기니 휠 국내에서 제일 많이 작업하는 업체로 휠 특성에 맞는 확실한 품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. 우루스 펄캡슐 휠 도색 복원 완료하였습니다. 보통 작업 시간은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소요되며 예약하고 방문하시면 당일 출고가 가능합니다. 휠 복원 완료된 휠 타이어 장착 중입니다. 타이어 장착이 완료되면 고속 휠 밸런스까지 완료 후 차량에 장착합니다. 람보르기니 휠처럼 고급 차량들은 아무 업체나 휠 도색을 맡기면 고객님이 만족하는 품질로 나오지 않습니다. 고객님이 만족한 품질로 휠 도색 및 복원이 필요하시면 꼭 저희 휠 일일구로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이렇게 나인티가 들어가 있는 펄캡슐 휠은 더욱더 신중한 작업이 필요합니다. 백 퍼센트 순정과 동일하지 않지만 최대한 순정과 동일한 품질을 위하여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람보르기니 강남 휠 도색 전문 휠 일일구입니다.